제가 어머니께 아침 저녁으로 매일 인- 안부 전화를 드리는데, 저는 그게 당연히 부모님한테 밤에 잘 주무셨는지, 어, 하루 잘 보내셨는지 그 전화하는 게 어, 자식으로서 너무 기쁨이고, 나중에 나중에 우리가 헤어진 다음에 어머니 아버지를 떠올릴 때 정말 많은 추억과 기억을 떠올릴 수 있는, 네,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서 네, 아침 저녁으로 매일 통화해요.
예.
네.
언제부터 그랬습니까?
어, 이천십삼 년에 제가 제- 제일 사랑하는 내 동생이 먼저 이렇게 아파서 하늘나라로 갔어요. 네, 그 과정, 투병 과정, 그리고 이제 동생을 보내고 가족들의 그 상처를 보면서, 아, 그러면 결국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오늘 하루, 네, 오늘 지금 이 순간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잘 살아내는 것, 기쁘고 행복하게.
예. 음. 살아있을 때, 어. 네.
결국은 행복하다는 것은 감정이고, 그 감정은 주어지는 게 아니라 본인이 선택하는 거잖아요.
음. 내가 느껴야 돼. 아.
결심하는 거.